안녕하세요. 피규어 세상을 꿈꾸는 브라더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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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다이사에서 나오는 피규어아츠 제로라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사이즈는 크기로는 사이즈로 한 이십 센티미터, 아트 제로가 근데 사이즈 자체가 논 스타일이에요. 사람의 크기를 등분해서 나눈 게 아니고요. 그때그때 자기들이 만들고 싶은 사이즈로 그냥 만들어 버리는 시리즈예요. 반다이 제품 자체의 디테일이 나쁜 거는 아니에요. 보시면은 미소녀 피규어들과 비교해서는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가격대에 비해서는. 그래도 제품의 수요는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사실은 판매량 자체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그 가격대에 가장 그냥 적당한 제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 제품 자체가. 이천십구 년도 오월에 나왔던 조로 맥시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와, 제가 꺼내, 아까 꺼내는 순간 잠깐 당황했어요. 아, 진짜 왜 피오피, 피오피 하는지 금방 이, 이거는 가격대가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고, 조로 얼굴 딱 보는 순간 제 마음에 진짜 확 와닿았어요. 가장 좋은 고가 라인의 피규어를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메가하우스 피오피 시리즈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천십구 년도 팔월 중에 나온 재판 검투사 레베카입니다. 구성 보시면 헤드, 방패, 본체, 팔, 그리고 뒤에 망토. 그 검투복 자체를 잘 표현되어 있고요. 요즘에 나오는 피오피처럼 스케일이 뭐 대단하거나 엄청 화려하거나 이렇진 않아요. 한, 한데 이 캐릭터를 되게 충실하게 되게 이쁘게 잘 만들었고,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이게 cast-off가 될 수 있거든요. 내가 레베카를 한번 모아보겠다 그러면 싹 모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한번 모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어포 스네이크맨이라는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입니다. 본체만 있어요. 본체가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설명, 설명 드릴 게 없네요. 이거, 이거 자체는 설명 드릴 게 없어요. 진짜로 보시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피규어에 연무라고 그러나요? 루피랑 지금 다 연결시켜 놨고요. 이 도색 미스나 도색 번짐 같은 경우는 아예 없습니다. 아예. 아쉽다면 이렇게 좀 분리할 수 있게끔 해서 파츠를 좀 몇 개 더 만들어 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아예 일체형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예요. 전체적으로 메가하우스의 원피스 피규어들 자체가 실질적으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고가 사양의 퀄리티 제품이고 가격도 계속해서 올라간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